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1월 14일 수요일, 오늘은 또 8품종 간단하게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거의 명명품 위주로 8분 또 준비했으니까 우리 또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난초구매는 늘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관계로 또 지방 출장 나와 있습니다. 택배는 다음 주부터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8품종 높은 산에서 열심히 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1번은 사계 두촉입니다. 사계 신화가 아주 색상이 고급스럽게 예쁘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요 보면 또 좋은 위치에 요 처가에 또 신화가 아주 예쁘게 방끝 하나 달려 있습니다. 신화 뿌리는 이렇게 생각 좀 살아가지고 이렇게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뒷대 뿌리인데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요 전진전진촉이기 때문에 작년 촉은 좀 삐리하게 이렇게 웃자랐는데 올해 촉은 아주 그냥 태양초로 빵빵하게 잘 자랐습니다. 요 시종자 하기는 딱 좋습니다. 요 신화를 받아 가지고 올 가을에 분주를 해가지고 요 뒤촉은 따로 또 하나 더 정식해도 될 만큼 벌브도 튼실하게 잘 연그렇습니다. 자, 사계 두촉 아주 예쁜 사이즈입니다. 8에 075, 가격은 75만원입니다. 또 75만원에 또 이런 예쁜 사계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은 요즘 핫하게 인기 있는 천하입니다. 천하, 요 전진촉인데 요 뒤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요 보면 여기에 요 신화가 하나 요 자라가 있고 또 새 뿌리가 이렇게 또 내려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 단점이 약간 마스가 이렇게 좀 끼었습니다. 뭐 이거 갖고 작품 되는 것도 아니고 시종자기 때문에 또 하나 키워 보시면 어떨까 싶어 가지고 요 긴 뿌리 3개 또 생명 좀 살아가지고 한 개 나오고 있고 뒤에 벌브도 이래 있습니다. 뭐 배양하는 데는 철사 묶어 가지고 이렇게 배양하면은 큰 문제 없이 신화 잘 생산되리라 생각합니다. 천하 시종자입니다. 사이즈는 7에 09, 가격은 56만원입니다. 56만원에 또 시종자 하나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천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3번은 천종입니다. 천종, 전진한촉입니다. 전진한촉인데 뿌리가 요 짧은 뿌리가 3개, 요 긴 뿌리가 하나인데 긴 뿌리 하나는 좀 달랑달랑합니다. 철사로 좀 잘 고정해 가지고 또 신화 받으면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뭐 전진이기 때문에 또 뿌리는 더 내릴 거고 벌브는 짱짱하게 잘 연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신화는 보이지는 않는데 뭐 고자가 아닌다면 또 신화 안 나오겠습니까? 자, 이렇게 또 예쁜 천종입니다. 천종은 꽃도 되고 엽배도 되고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는 또 천종화라고 또 재명명해 가지고 이름을 천종, 천종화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중투두화 중에서는 현재 천종만큼 예쁜 중투두화가 잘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늘 인기 있고 언제든지 또 손쉽게 좀 가격이 저렴해 가지고 판매도 되고 매입도 할 수 있는 그런 히트적인 상품입니다. 천종 전진한초, 밑자리는 깔끔합니다. 사이즈가 7에 06, 가격은 80만원입니다. 80만원에 또 이런 전진한초 입양해 가지고 또 잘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4번은 서반 금수산입니다. 금수산 두 축에 신화 하나가 그래 달려가 있고 뿌리가 아주 핫하게 좋습니다. 뿌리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요 밑자리도 곰팡이 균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올 신화 무늬가 참 소출이 예술적으로 잘 되었습니다. 이 다른 난초들 하락세에 비교해 가지고 금수산만큼은 아직까지 가격을 좀 많이 물고 있고 늘 인기가 있습니다. 가격 대비가 아주 좋은 금수산입니다. 농사 지어 놓으면은 물값은 분명히 나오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금수산 두 촉의 신화 하나, 사이즈가 13에 1.0, 가격은 70만원입니다. 70만원에 또 이렇게 예쁜 금수산 입양하셔가지고 또 멋진 작품 만들어가 전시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금령입니다. 금령 호피반, 이 완전히 다 자르면은 굉장히 웅장하고 멋진 호피반이 나오는 발색이 잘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금령은 청주의 지양규 회장님께서 또 명명 개발을 해가지고 금령이라고 등록을 했는데, 우리 지회장님 집에 가면은 금령이 정말 색상이 아름다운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 맨날 전국 대회 내면은 늘 입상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 배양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뿌리도 뭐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습니다. 난초도 깔끔하고 깨끗해요. 자, 금령 호피반 두 촉, 무늬 소출 잘 된 거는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요거 24에 1.0, 가격은 27만원입니다. 27만원에 또 완전히 우람한 금령 입양하셔가지고 멋진 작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홍화 홍대왕입니다. 홍대왕. 자, 홍화 홍대왕은 작년에 전국대회 대상도 받았지요. 작년에 받았나 재작년에 받았나. 자, 아주 꽃이 멋들어지는 그런 홍대왕입니다. 사이즈는 적은데 꽃이 지금 2경이 달려가 있습니다.
이 이경이 달려 있어도 요 옆에 게 지금 상두로 달려가 있습니다. 상두로 달려가 있고 여기 한 방 있기 때문에 꽃 삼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꽃 삼경이면은 전시에 쓰는 데는 아주 무난하게 요거 예쁜 화분에 요 심어 가지고 꽃을 세 방을 한 요만 이렇게 딱 올려 놓으면은 정말 앙증맞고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틀지 않고 요거는 요대로 배송해 해드리겠습니다. 요대로 배송해 드릴 테니까 예쁘게 꽃 피워 가지고 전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홍대왕 이거 뭐 충분히 전시 쓸 수 있습니다. 촉수가 몇 촉이고 5촉인데 요 뒤에 보면은 요 쫑대에서 요것도 아마 새로운 신화 같습니다. 요 뒤에서 신화가 이렇게 나오는 거. 5촉에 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요까지 촉을 쳤습니다. 왜 이런 적은 데서 꽃을 이렇게 두 방이 달아가지고 아주 앙증맞고 예쁘네요. 요 작은 분에다가 심어가 전시해 놓으면은 완전 간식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홍대왕 5촉 16에 09 가격은 75만원입니다. 75만원에 상두 꽃을 피워가지고 꽃 세 방을 딱 펴놓으면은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꽃이 없으면은 가격이 좀 헐겠죠. 근데 뭐 꽃이 이래 있으니까 세 방이라고 있으니까 뭐 전시용으로 가격이 75만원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7번은 복륜화 소심 지화자입니다. 얼쑤 지화자 좋다. 정말 이파리가 얼쑤 지화자 좋다 축 처져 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지화자 꽃이 요 두 방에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 꽃 이경이 달려 있기 때문에 전시에 미자리 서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높은 산에도 예전에 이 지화자 갖고 참 상을 많이 탔습니다. 꽃이 저 소심들이 귀할 적에는 뭐 이런 이해품들이 귀할 적에는 이거 엄청 비쌌습니다. 그때도 높은 산에서 1,000만원대 이상 주고 지화자를 구입해 가지고 입상을 여러 번 하였습니다. 자, 지화자 6촉 27에 1.0 가격은 22만원입니다. 22만원에 또 입양해 가지고 또 전시에 밑자리 한번 깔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8번 주금소심 태홍소 작 좋은 태홍소 6촉입니다. 뿌리 상태 나름 괜찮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이 신화가 여기도 신화가 지금 하나 붙어가 있고 여기도 지금 신화 붙어 있습니다. 자, 주금소심 태홍소 이 꽃이 엄청 크기 때문에 꽃이 한 두 방만 달아도 엄청 큽니다. 자, 난초도 깔끔하고 깨끗해요. 자, 주금소심 태홍소 6촉 18에 09 가격은 35만원입니다. 또 35만원에 또 작좋은 태홍소 입양해가지고 예쁜 꽃 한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높은 산에서 8분을 또 이렇게 촬영해 보았으니까 또 한 분 한 분 잘 보시고 늘 이야기하듯이 난초 구매는 신중하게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꼭 필요한 거 있으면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높은 산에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